이거 어떡해?
왜죠?
묻었어.
엄마한테 한 대 맞으면 됩니다. 네. 동동이 몇 대 맞아야 되죠, 엄마한테?
저, 저는 아닙니다.
아직 안 묻었어요?
예?
아, 살아계신군요.
네.
봉봉이는 엄마한테 몇 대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한 대 일단 예약됐습니다.
어차피 이거 쓸모 없지 않아요? 안 쓰는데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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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조용히 하세요. 엄마가 알면 우리 다 죽은 목숨입니다. 우리 세 명 다. 이걸 썼다는 걸 절대 얘기하면 안 돼요.
네.
봉봉씨 얘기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약속.
안녕하세요. 저는 도, 동동봉봉티비의 동동이고 동동봉봉티비의 봉봉씨예요. 오늘 슬라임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제
슬라임 만들기 전에 일 번.
아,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 것 같아요?
바로 여기 있는 어?
땡.
뭐, 뭐죠?
봉봉이 제일 먼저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음,
저 슬, 슬, 알, 못입니다.
여기다가 놓고 여기다가 놓고.
땡. 우리가 슬라임 카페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거.
물 넣, 아, 풀 넣기 아니면 물 넣기인데?
땡.
뭐지? 물 넣기?
봉봉이 슬라임 카페 가면 제일 먼저 뭐 해요, 우리가?
로션 바르기!
로션.
땡.
아, 로션 바르기인데? 아, 손 씻기!
손 씻기.
정답! 빨리 갔다 오세요.
어!
손 씻고 로션을 듬뿍 바르고 오셔야 돼요.
자, 첫 번째는 찬물로 깨끗이 손을 씻어준 다음에 로션을 발라주는 겁니다. 듬뿍.
왜 로션을 듬뿍 바를까요?
안 바르면 손에 잔뜩 묻어가지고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을 묻을 수도 있, 맞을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설명 한번 해주시죠. 이게 어떤 건지.
자, 이거는 슬라임에 그 풀이 섞인 거고, 이거는 글리세린인가?
물품. 물.
글리세린, 소다물, 리뉴, 이거 주걱인가?
음,
네, 주걱, 그리고 이 통입니다.
두고.
딱 한 개뿐이야.
만져도 되나?
네, 이거 부어주세요. 흘리지 않게.
아, 묻었다.
와, 줄줄 흐른다. 어, 어? 묻었어.
괜찮습니다.
음, 슬라임 냄새가 너무 많이 납니다.
아빠 이거 미끄러질 것 같아.
어.
이제 잘 섞어주면 됩니다.
응.
네.
잘 섞어주세요.
이 숟가락으로만
백 번 저으면 됩니다.
자,
백 번? 백 번이 아니고 오백 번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뭘 넣어야 될까요?
소다? 이거?
소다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얼만큼요?
다 넣어주십시오.
예? 저 손이 미끄러워서.
자, 소다물 넣고
아빠 원래 슬라임에서 이렇게 많이 넣어. 이렇게 많이.
리뉴도 다 넣어주세요.
아빠 슬라임에서 이렇게 많이 넣어?
응.
조금 넣지 않아?
아니,
다 넣어요?
한 번?
리뉴도 다 넣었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백 번 저어주시면 됩니다.
아, 친다.
백 번.
다 넣어야 돼. 뚜껑 다 열고.
하나, 둘, 셋,
봉봉이도 숫자 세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아빠가 사주면 안 돼?
네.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
봉봉이가 자꾸 이렇게, 자꾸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이렇게 저어주셔야 돼요.
마흔, 마흔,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 하나, 쉰 둘, 쉰 셋, 쉰 넷, 쉰 다섯, 쉰 여섯, 쉰 일곱, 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저어주시면 잘 안 됩니다. 정성을 들여서. 이뻐져라, 이뻐져라 해주세요.
이거처럼 마녀 스프 같은데.
여덟, 쉰 아홉,
마녀 스프 같아요?
예순, 예순 하나, 예순 둘, 예순 셋, 예순 넷,
네.
색깔은 녹색을 누가 선택하신 거죠?
예순 다섯, 예순 여섯, 예순 일곱, 예순 여덟,
나.
봉봉이가 직접 하셨어요?
예순 아홉, 일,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육,
근데 얘 왜 연두색으로 보여? 봐봐. 봐봐, 연두색으로 보여.
연두색 맞아요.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연두색으로 했어?
왜 저한테 화를 내세요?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아니, 말하는 건데.
예.
하려는 거 아니야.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
연두색으로 해놨나? 그때 엄마가 이거 먹어가지고 뱉으라고 해서 상, 뱉었는데 오빠, 엄마가 그거 슬라임 다시 사오지 말라고 했잖아.
네.
맞아요. 그리고 봉봉이는 콧구멍에도 잘 넣었죠? 이거를?
이 정도.
그래도.
아, 그래도 콧구멍에 넣었었나요, 그때?
네.
아, 그거 제가 만든 건데 봉봉씨가 콧구멍에다가 넣어가지고 제가 그걸 버렸죠.
어디 콧구멍에 넣으셨죠, 그때?
왼쪽 콧구멍이요.
아, 왼쪽 콧구멍에.
그나마 그거 먹으면 됐어. 근데 뱉으라고 해서 뱉었어.
아, 그렇습니까? 와, 팔 너무 아픈데요.
어, 이제 슬라임 같이 제법 되는데?
아빠처럼 좀 더 해야 돼.
우와!
더 해야 돼, 동도야.
네, 저
자, 동동이는 이거를 손으로 이제 계속 쪼물딱 대세요. 자,
짜,
앉아?
쪼물딱 대. 계속 쪼물딱 대.
저 그동안 영상이 안 나오고 있는
앉아, 안 먹, 찔럭찔럭.
계속 손에 붙어도 돼.
이 정도면 됐나요, 아빠?
안 돼, 안 돼. 줘봐, 아빠 도와줄게.
으아! 얼른 옷을
우와, 이거 가지고
살려줘. 이 슬라임은
자, 우리 리뉴랑 소다물을 넣었죠?
네, 한 통 다 썼죠.
이 리뉴와 소다물이 만나면 이 풀들을 어떻게 만들까요?
그 뭐냐, 끈끈하기인가?
그렇지.
난
끈적끈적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그렇죠.
안 되네.
이쪽으로 아빠 한번 줘보시죠.
저번에는 왜 미용실에서 한
네, 알겠습니다.
동동이가 바풍을 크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거지?
자, 잡아주시고.
이거 아예
아, 하나, 아, 하나,
하나, 둘, 둘,
와우!
그만해주면 안 될까?
와우, 와우.
초록 색깔, 초록 색깔이 묻을 것 같아.
이제, 이제, 어.
뜯어서 던져. 아!
어. 지금 흘려내려가지고 저거 막아가지고
그만해주면 안 돼? 내 코에 묻을 뻔했잖아.
큰일 날 뻔했네요.
제 옷에 묻을 뻔했어요.
나도.
봉봉이 팔꿈치에 콧물처럼.
오!
Oh my god.
어, 다행이다. 어.
너무 무섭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일어났는데 제 머리가 날아갔을지 모르겠네요.
좋아요. 하나, 둘, 셋. 아!
내 손 때문에 그래.
한 번만 다시. 중 한번 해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냥, 그거 나잖아.
그거 전데요?
그거 나야.
저.
나, 내 슬라임 없어.
됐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빠 이거 왠지 놀 때 위험할 것 같은데.
우와. 안 돼!
천천히 당겨주세요. 천천히 해주세요.
기포가 빠진 후 다시 돌아와야 될 것 같아.
천천히 당겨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어!
하나, 둘.
다 날라갔네.
아주 잘 됐죠, 지금? 우와.
다섯 개 성공! 여섯 개 고고?
도와줄까?
오케이, 여섯 개 아니요.
나도 같이.
일곱 개!
어!
일곱 개.
봉봉이가 뜯는 순간!
바로.
일곱 개 성공입니다. 일곱 개도 저희가 처음이죠.
역시 바풍의 대가 최동동씨.
우와.
우와, 봉봉씨 너무 이쁘게 잘 만드네요.
얘 조금 해가지고.
어우.
다 있잖아.
자, 바풍 말고도 또 다른 놀이가 있어요, 그죠?
네, 도장 찍기.
모양 찍기.
네, 이게 또 좋은 점이 있어요.
맞아?
아이들에게 모양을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봉봉 이건 뭐죠, 방금?
나비.
나비.
별.
피올.
별이 아니라 별이에요.
스타!
그건 누구죠?
토끼.
토끼.
제 말은 무시, 무시하지 말아주십시오.
네, 말씀을 하셨죠.
아까 전에 별이라고 해서 스타라고 했는데 그냥 넘어가시는.
<laughs> 제가 거기서 무슨 말씀을 해드려야 되나요? <laughs> 사라고 하시면
아빠 이거 어떡해?
왜죠?
묻었어.
엄마한테 한 대 맞으면 됩니다. 네. 동동이 몇 대 맞아야 되죠, 엄마한테?
저, 저는 아닙니다.
아직 안 묻었어요?
예?
아, 살아계신군요.
네.
봉봉이는 엄마한테 몇 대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한 대 일단 예약됐습니다. 야. 봉봉이가 미적 감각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굉장한 사람 이거.
이걸 어디서 샀죠?
자, 우리 봉봉인 헬로 슬라임이라고 후원, 후원은 아니고요.
네.
제가 돈 주고 산 겁니다. 제 월급 가지고.
맞아요.
자, 슬라임을 할 수 있는 세 번째 놀이.
찾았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호빵 모양으로 만든다. 두 번째, 빨대를 꽂는다. 세 번째, 주변을 막아준다. 네 번째, 분다.
저 슬라임을 좋은 점은 눈을 못 거는데 너무 커.
이렇게 말입니다. 아주 재미.
기가 막힙니다.
블링블링.
어때요? 참 쉽죠?
나 커피가 좋아.
우와, 대박.
그러다가 또 터트려줘.
우와.
얘는 또 샀네.
와.
어, no.
딱 성공해, 성공해. 그렇죠.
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엄마한테 걸려, 얘.
걸려가지고. 어차피 이거 쓸모 없지 않아요? 안 쓰는데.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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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조용히 하세요. 엄마가 알면 우리 다 죽은 목숨입니다. 우리 세 명 다. 이걸 썼다는 걸 절대 얘기하면 안 돼요.
네.
봉봉씨 얘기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약속. 우와. <laughs> 동동이보다 잘하는데요, 솔직히? 진짜 크게 했어.
손 근육이 발달되는 슬라임.
아, 봉봉이 빨리 빨리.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이들이 하기 좋은 이 슬라임. 네. 저는 한번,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그럼 안녕.